자, 이번 시간에는 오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는 사실 아무것도 아닌데 지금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면 그것 때문에 문제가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 번 문제는. 자, 쌤이 어떻게 시작하는지는 암기를 해야 됩니다. 자, 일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얘를 이분의 이라고 놓고 두 개 분수의 차를 계산하면 첫 번째는 로그 십에 이분의 일이 됩니다. 더하기, 자, 얘는 삼분의 삼이라고 놓고 삼분의 삼 빼기 삼분의 일을 하면 로그 십에 삼분의 이가 되고, 자, 얘들은 사분의 사, 일을 사분의 사라고 하면 사분의 사 빼기 사분의 일이니까 로그 십에 사분의 삼, 이렇게 식을 조금씩 변화시켜서 쓰면, 자, 마지막 항은 로그 십에 백분의 구십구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자, 로그의 합은 밑이 같을 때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이니까 이 로그들을 다 진수를 곱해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오분의 사 곱하기 계속 이렇게 연결되다가 구십구분의 구십팔 곱하기 백분의 구십구라고 쓰면, 자, 얘들이 지금 약분이 되겠죠. 약분이. 약분이 돼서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남는 것은 바로 분자의 일과 분모의 백이 남으니까 로그 십에 백분의 일이라고 쓰고, 자, 백분의 일은 로그 십에 백분의 일은 십에 마이너스 이 제곱이 되니까 마이너스 이 제곱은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앞으로 내려가면 마이너스 이 로그 십에 십이 돼서 로그 십에 십은 일이죠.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가 정답입니다.